You 좀 더 와, 날 좀 끌어안아줘. Everyone, never give up.
응, 시작할게요. 아, 요구르트 좀 먹으면서 해야겠네. <laughs> 진짜 봐주기만 해. 아, 바로. 아, 후들후들. 아, 봐주기만 해. 죽일 줄 알아. 바로 봐준 거 느끼는 순간 꺼버릴 테야. 가서 옆에 본진 지어버릴 거야. 가서 옆에 본진 짓고 일꾼 옆에 붙여놔야지. <laughs> 조용하게 가서 포토러쉬 해볼까? 대부분 이렇게 일 대일 할 때는요, 옆에거나 사선이거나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한번 찾아볼게요, 내가. 우리 솔직하게 어디 있는지는 말해주자. 어디 있어요? 나는 다섯 시, 아, 나는 일곱 시에 있는데. <laughs> 어디, 있- 어디 있어요? 아, 왜 대답을 안 해, 이 사람 참. 집중하는 거 봐. 아, 이, 이 사람 뭐해? 아, 죽을라고. 아, 해봤자지. 아, 포토러쉬에 나랑 <laughs> 죽을라고 좀. 아, 왜 난 괴롭혀. 와, 화면도 보여주고 있어, 참나. <laughs> 어이없네. 아, 큰일 났네, 진짜, 근데. 아, 진짜. 아, 내가 죽게 생겼어, 이러다가. 아, 훅 가겠어, 이러다가. 아이씨. <laughs> 정말. 야비하게 굴 거야. 아이씨. 아, 빡쳐, 정말. 아, 큰일 났네. 아이, 진짜. 아, 그럼 나도 가서 할 거야.
아, 나도 가서 지을 거야. 아, 짜증나네, 진짜. 아, 돈도 그지같이 없고. 아, 짜증나. 아, 어떡하지? 어쩔 수 없다. 자존심 상하지만 새로 시작할 수밖에. 새로, 그래, 늦을 때 시작하는 게 빠른 거죠. 늦을 때 시작하는 게 빠른 거지. 죽었어. 최대한 벌 때까지 벌어야겠다. 벌 때까지 벌자, 그래. 진달래파님, 하이. 우쭈쭈, 어서 온나. 하이. 꼭 내가 이렇게 질 때 오더라. 내가 박살날 때 오더라, 옆으로. 아, 젠장. 그래, 이렇게 포토만 만들다가 죽는 수가 있어. 으악! 대낮부터 가, 가끔 이렇게 게임할 때도 있어요. <laughs> 가끔 내가 이렇게 게임할 때도 있어. 아, 겁나 안 지어지네. 나 이렇게 내 것 다 박살냈지? 죽을 줄 알아. 아, 젠장. 아, 딱 걸렸네. 하, 잠깐만요. 이사하기 힘드네, 참. 이사하기 힘들어. 아, 큰일 났네. 아, 큰일 났어. 이제 이분도 나랑 똑같은 시작이에요. 어차피 저분도 지금 포토에 돈을 다 썼단 말이지. 죽었어. 아, 몰라, 몰라. 지을 거야. 아, 지을 거야. 아, 죽었어. 아, 몰라. 이 판 사판이야. 응, 죽었어. 나 본진은 완전 날라가겠지. 으아! 아, 안 돼, 안 돼. 아, 빨리 지어야 되는데.
아니, 죽을래. 머리 맞고 싶어. 내가 역방, 역, 내가 마음 놓다가 이기는 걸 봐줄게요. 아, 큰일 났네. 아, 왜 여기서 또 포토 찍고 있어. 아니, 죽을라고 정말. 아, 왜 여기서 <laughs> 찍고 있어. 아니, 아, 왜 또 내, 내 거에 와서 찍고 있어. 그렇게 좋아. 아, 겁나 따라다녀, 다녀요, 하여튼. 아유, 정말 날 너무 좋아해. 아니, 아이, 먼저 죽여야 되는데? 큰일 났네. 이러다 부셔지겠어. 아니, 죽었어, 진짜. 내가 이긴 것 같은데, 아닌가? 아, 젠장. 아유, 죽고 싶어. 아이, 겁나 따라다녀, 하여튼. 아이씨. 아, 돈 없어. 가만히 좀 있어. 어쩔 수 없다. 어쩔 수 없지. 아, 왜 포기 안 해. 포기 안 해. 아, 나 진짜 이번 판 안 이기면 나 진짜. 아, 포기 안 할 테야. 아우, 일꾼이라도 데리고 와야지. 아유, 한 명이라도 살려야지, 정말. 아유, 정말. 치우님도 왠지 저기 다섯 시에 계실 것 같은데? 한번 가볼까? 다섯 시에 있을 것 같은데? 음, 포기가 빠른 게 아니라, 포기가 빠른 게 <laughs> 자꾸 따라와. 나 너무 좋아해, 아주. 아유, 정말. 너무 좋아해도 피곤하죠. 피곤하지. 인생이 피곤하지. <laughs> 아, 죽을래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<laughs> 겁나 따라다녀. 아, 정말. 나 돈 없어. 아, 진짜 돈이 없네. 그러고 보니까. 아, 정말. <laughs> 돈도 없고.
아, 돈은 벌면 이, 있지 참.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어. 아, 으아. 아, <laughs> 큰일 났네. 아니, 잠깐만, 큰일 났네. 아, 돈 없는데 나. 아, 어쩌지? 아, 정말. 아, 오 분만 나한테 시간을 줘요. 아, 오 분이면 돼. 너무해. 사악해. 아, 나 오 분만 시간 주라니까. 그래, 그렇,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 내가 내 발로 죽을게, 그냥. 어, 나빴어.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우리 이 노래나 들어요. 크리스탈의 울컥. 이 노래 들을게요.